청와대 김의겸 대변인이 종전선언은 정치적 선언이다. 정, 종전선언은 평화체제로 가기 위한 입구 같은 역할을 할 것이다. 근데 이 종전선언 이미 미중 간에는 수교를 했고 남북 간에도 정상회담을 여러 차례 했고 구일구 합의도 했고 남북 군사 합의도 했고 이제 미국하고 북한 둘만 앉아가 yes 하면은 모양은 둘 앉아가 하는 거지만 사실은 전쟁 당사자 네 명이 앉아가지고 네 나라가 앉아가 종전선언하는 거나 똑같다. 이런 미친 궤변이 어디 있냐고요. 대변인이 이런 얘기하는 거는 대통령이 신 한반도 체제를 선언하고 우리가 역사의 주인공이라고, 과거 백 년 동안 우리가 범, 변방에 머물러 있었지만 이제야말로 우리가 중심이 될 수 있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청와대 국무회의 혹은 보좌관들, 비서관들을 불러놓고 하니까 진짜 업대가 하는 얘기예요. 아니 도대체 주인이라는, 집주인이라는 인간이 지집이 다른 사람에 의해 등기부 등본이 넘어가고 지집에 도둑이 다 들어와도 천지도 모르고 그것조차도 파악 못하고 도둑 다 맞으면서도 내가 이 집 주인이라고 하는 거나 뭐가 다르냐고요. 이게 나라예요. 이게 나라입니까? 촛불들은 이게 나라라는, 나라냐라는 슬로건으로 정권을 뺏어갔습니다. 뒤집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보수는 말이 한마디, 말 한마디가 없어요. 응집된 말 한마디가 없습니다. 내부에 서로 총질하기 바빴어. 지나간 탄핵 문제, 당내 입장 정리도 제대로 안 된 오일팔 문제 들고 나와가 서로 자살골 먼저 엮겠다고 뛰어가고 난리예요. 이해찬 당대표가 이십 년 카디 오만의 극치가 돼가지고 백 년까지 집권하겠다. 왜 이 얘기하겠어요? 우리가 하는 꼴을 보니, 자유한국당 하는 꼴을 보니 백 년 그냥 piece of cake 누워서 떡 먹기다.
얼마나 우리를 무시하면 얘기하겠어. 무시당해도 싼 거야. 자유한국당 무시당해 싸요. 그 꼴뿐만 아니라 나라가 지금 돌아가는 꼴 보면 뭐라고요? 여권에서는 얼마나 기고만장한지 한미동맹 중심으로 끌어오던 이거를 좀 벗어나가지고 이제는 일, 중, 너, 미 외교관계도 다변화하자. 다변화? 더 나아가서 동북아 균형자 역할을 우리가 하자. 균형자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균형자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시소. 시소를 타려면 밑에 시소가 제대로 역할을 하려고 했으면 밑에 받치는 시소대를 맞추는 중심에 있는 이 주춧돌 내지는 받침대가 튼튼해야 시소가 역할을 해요. 이거를 스티로폼 같은 걸 놔두면 이 시소가 시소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문정권 스티로폼입니다. 시소 밑에 받치고 있는 스티로폼이에요. 단단한 반석도 바위돌도 어마무시한 힘을 가진 철근도 아닌 약소국이 균형자 역할을 한다고요. 내가 대한민국을 약소국이라 하면 또 애국심도 없는 말도 안 되는 인간들이 나서가 국가를 스스로 평가절하한다고 할 거예요. 국가 평가절하는 이 정권이 하고 있어요. 한미관계나 똑똑히 하세요. 다변화? 중국에게 우리가 인간다운 대접을 받고 있어요. 국가다운 대접 받고 있어요. 일본에게 지금 얼마나 몰리고 있어요. 러시아 우리 편 들어줍니까? 김정은 우리 미북 정상회담 하는데 대통령은 여기 앉아서 신한보, 신한반도 체제 선언을 하고 난리를 치는데 당장 우리의 가장 큰 위협을 다루는 이 문제에 있어가지고 십구 일 트럼프 대통령과 문 대통령 사이 전화통화 삼십오 분, 말이 전화통화 삼십오 분이지 통역하고 인사하고 무슨 말 했겠어요? 그게 전부야. 근데 무슨 우리가 역사의 중심? 역사의 중심이 되려면은 먼저 미국의 마음을 다 사야 역사의 중심이 돼요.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우리가 하고 싶다는 건 문정권이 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한미 동맹을 더 철저히 하고 우리가 주도권을 갖도록, 우리가 주도권을 갖기 위해서는 대북 제재에 우리가 앞장을 서야 우리가 주도권을 갖는 겁니다. 뭐라고요 지금? 다 해놓으니까, 이렇게 다 해놔놓으니까 아직도 문정권이 이렇게 어마무시한 일을 해낸데도 아직도 구세대적인 사고에 박혀가지고 어? 지금 이 정권이 하는 걸 제대로 이해도 못하고 손가락질하고 캐캐묵은 어? 이십 년 전 북한을 보던 시각을 가지고 똑같이 지금 미북 정상회담을 비난하는 이런 국민 보수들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 지금 보수가 말 한마디 없어. 그게 사실이에요. 우리가 정말 이십 년적 사고에 받쳐가지고 북한을 보고 있는 거예요. 미북 정상회담을 환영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미북 정상회담 자체를 환영하고 있지 않는 게 아니라 이 정권이 미북 정상회담을 하는 데 있어서의 우리의 포지션을 가장 강한 포지션으로 갖도록 하기 위한 노력을 전혀 하지 않고 너 둘이 앉아서 해. 해결해. 그 다음부터 내가 주인공이야. 누가 우리를 주인공으로 인정해줘요? 북한이? 미국이? 착각은 자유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문 대통령 좋아하는 이유 뭐예요? 가장 주무르기 쉬운 대통령이에요. 김정은의 십분의 일 부담도 안 돼. 김정은이 핵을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그 트럼프 대통령을 쥐고 플레이하는 거, 지 입지를 안 놓치고 자기의 국제적인 위상을 최대한 올리면서 세계 최강국의 대통령을 맞짱을 뜨고 앉아서 그러면서도 계속 미국에게 다 풀어, 제재 다 풀어, 미국에게 하기 전에 야 한국 너가 먼저 나서서 남북 경협까지 한다면서 풀어, 제재 풀어부터 얘기하고 있어요. 트럼프 볼 때는 김정은은 상대할 만한 가치가 있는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문 대통령 상대할 필요도 없어. 알아서 기는 게 아니라 기는 정도가 아니라 그게 기는 게 주권을 가지고 기는 게 아니라 주권을 그대로 지키기 위해서, 대한민국 위상을 지키기 위해서 한미동맹을 강화하면서 결국 미국의 마음을 우리가 독점적으로 갖기 위해서 하는 플레이들이 아니라 미국에게 다 맡기겠습니다 하는 뜻이 김정은하고 김정은하고 놀게만 해준다면, 근데 그 김정은 생각은 또 그게 아니야. 이제 문 대통령 상대가 맞짱 뜨고 싶은 생각조차도 없는 거예요. 내가 왜 니하고 놀아? 트럼프가 날 만나고 싶어가 안달인데. 종전선언이 정치적 선언이라고? 그럼 정치적 선언이라면 앞으로 이것 가지고 이걸 핑계대고 북쪽에서는 어? 군축하자 얘기 안 하겠네. 종전선언이 정치적 선언에 불과하면 이걸 핑계대고 북쪽에서는 이제 전쟁이 끝났으니까 유엔사 없애라는 얘기도 안 하겠네. 착각하지 말라고요. 착각하지 말라고. 꼴 백 번도 더 얘기했습니다. 종전선언이 정치적 선언이라는 건 우리가 가지고, 우리라는 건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라 문정권이 가지고 장난하는 말장난이에요. 그리고 김정은이 문정권을 자기 밑에 엮고 주무리기 위한 말장난입니다. 일단 종전선언을 하고 나면은 무슨 꼴이 벌어지겠습니까? 나라를 스스로 포기하고 있는 이게 나라냐고. 국군 통수가, 군 통수권자가 앞장서가지고 나라를 스스로 포기하겠다는 이게 나라냐고. 대통령이 북한의 경제가 개방된다면 주변 국가들과 국제기구, 국제자본이 참여하게 될 거다. 북한 경제 개방되는 건요, 김정은 혼자서 되는 게 아니야. 국제기구, 국제자본이 참여하는 거 김정은이 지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야. 트럼프가 말한 것처럼 아이엠에프에도 가입할 수 있고 아이비알디에도 가입할 수 있고 월드뱅크에도 가입할 수 있고 도와줘야 국제자본이 들어가는 거야. 그 도와주는 조건이 뭐예요? 미국 말 듣는 거예요. 롱런으로 비핵화하고 개방개혁을 하도록 시스템을 바꾸고, 보세요. 폼페이오가 말한 체제 보장이라는 것은 종전선언을 하겠다는데 포커스가 있는 게 아니에요. 김정은 너를 안 죽이고 살려놓을 테니까 베트남식 개방개혁을 먼저 시도해라. 그 갈 길을 선택하면은 안 죽이고 너가 끌고 가는 체제를 그냥 두고 개방개혁이 제대로 되도록 미국이 돕겠다, 이 뜻이에요.
체제 보장이라는 얘기가 바로 종전선언을 해서 평화협정 체제로 넘어갈 준비를 미국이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전혀 딴 곳을 문재인 대통령이 바라보는, 미국이 바라보는 것, 이건 동상이몽 정도가 아니라 하나는 목포를 보고 하나는 부산을 보고 있는 거야. 아니, 하나는 목포를 보고 하나는 평양을 보고 있는 거예요. 이런데 마치 생각을 같이 하는 것처럼 미국이 우리의 신한반도 체제, 우리가 역사의 주인공이 되도록 밀어주는 것처럼 아전인수가 아니고, 아전인수 맞죠? 이건 아전인수를 넘어서서 무식의 극치거나 아니면 트럼프의 생각을 다 알고 끝까지 국민을 속이는 거예요. 그게 더 정답이겠죠. 국민을 속이고, 야 진짜 뭐 돼가는구나. 그 국민은 어떤 국민이에요? 아직도 이 정권을 지지하는 오십 퍼센트 플러스, 거기에 플러스 up을 하기 위해서 이런 쇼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얻는 게 뭐가 있습니까 지금? 그 비핵화는 당장 안 된다 치더라도 우리의 마음 자세가 비핵화를 끌어갈 수 있는 북한과의 결정적인 주도권을 우리가 잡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도권이 뭐야? 한미관계도 제대로 못하면서 뭐 동북아 다자안보체제 미친 소리 하지 말라고. 중국이 우리를 나라를 취급해요? 일본이 지금 우리를 어떻게 보고 있어요? 때만 되면 우리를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다자협력이에요 지금? 이게 흔들린 이유가 뭔지 압니까? 주변에서 봐도 한미관계 옛날 같지 않다고, 주변국에서 봐도 한미관계 옛날 같지 않다고 그 허점과 구멍을 본 겁니다. 어디 감히 일본이 우리에게 이러겠어요. 이렇게 일본이 난리를 쳐도 미국이 직접 나서서 시끄러워. 한미일 협력체제 때문에 일본은 입 다물고 있어. 설사 한국이 잘못했더라도 얘기 안 하잖아요. 우리 하는 꼴이 얼마나, 우리가 잘못이 많죠. 우리 하는 꼴이, 꼴이 얼마나 미국 눈에 한심하게 보이면 일본이 계속 자극적으로 들어오는데도, 물론 근거 없이 자극적으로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미국 중간에 나서서 조정자 역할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조정자 역할.
진짜 북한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끌고 가고 싶으면, 신한반도 체제를 선언하고 싶으면, 우리가 역사의 중심이 되고 싶으면 북한을 우리가 통제해야 돼요. 직접 통제 못하면 미국이 북한을 통제하도록 미국이 원하는 대로 우리가 협조하는 겁니다. 미국이 원하는 거 비핵화 포기하자는 거 아닙니다. 우선순위를 먼저 미국이 북한과의 관계를 계속 김정은을 딜할 수 있는 채널을 확보하게 하고, 동시에 유엔 제재 그리고 미 국내에서 결정한 제재는 계속 밀어붙이면서 결국 핵이 무용지물 되도록 나가자는 게 미국의 전략이에요. 종전선언 환영한다고 청와대에서 난리를 치면서 비핵화 얘기는 없습니다. 아니, 비핵화를 위해서 미북 정상회담을 서포트한다면서 목표는 상실되고 거짓과 manipulation, 조작과 세뇌만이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정말 나라를 걱정해서가 아니라 문정권의 정권 연장, 이를 위해서 뭐든지 사용하겠다. 김정은이 자기 말 안 듣는 거 알죠? 근데도 마치 자기 말 듣는 것처럼, 트럼프의 계산이 딴 데 있는데도 마치 트럼프가 자기를 엄청나게 서포트하는 것처럼 이렇게 국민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청와대 대변인이 얘기한 것처럼 종전선언이 진짜 정치적 선언, 말 한마디로 지나가는 뭐 좋은 게 좋습니다 식으로 얘기하는 거라면은 북한 스스로가 먼저 비핵화를 하고 나올 겁니다. 어디를 봐도 북한이 비핵화할 생각 없어요. 정말 한반도 신한반도 체제를 선언을 하고 우리가 역사의 중심이 되기 위해서는 대통령부터 중심을 좀 잡으세요.
역사의 중심에 설 수 있는 비전과 역사의 중심에 설 수 있는 현재 자기의 위치를 파악하세요. 남북관계, 한미관계, 미북관계에 있어서 이 천지도 모르고 깨춤을 추는, 혹은 알고도 계산하면서 국민들에게 이렇게 거짓말하는, 국민들을 속이는 데 대해서 같이 깨춤을 추는 것뿐만 아니라 천지도 모르고 깨춤을 추는 것뿐만 아니라 이걸 잘하고 있다고 거짓말하는데 손뼉 치면서 찬성하고 덩달아 가지고 나라의 위상도 엉망으로 만들고 존재도 없도록 하는데 동참하는 이런 어리석은 국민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대한민국은 사라집니다. 대한민국 정체성은 없어집니다. 껍데기만 있는 대한민국이란 이름뿐입니다. 세계 지도에서 위치는 있을망정 힘이 없는 좀비가 됩니다. 이게 나라가 아니라면은, 이게 나라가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국민들이 가야 될 방향 제대로 보일 겁니다. 보수들도 정신 차려야 되죠. 이런 뜨뜻미지근한 어? 정말 총구를 거누어야 될 때가 어딘지도 모르면서 창문 쳐닫고 방문 걸어 잠그고 안에서 총 들고 서로 싸우는 짓 좀 그만합시다. 이제 나라 구하기에 나서야 됩니다. 우리가 의식부터 제대로 가져야 됩니다. 아와 적을 제대로 구분해야 돼요. 정치권의 지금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냐? 적과 동지를 구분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대혼란 속에 국민들도 쓸어 넣자는 겁니다. 정신 바로 차리고 나라를 끌고 갈 수 있는 사람은 국민들 뿐이에요. 문정권이 국민 계속 팔아먹는데 정말 여러분들이 영원히 살아있고 국민들이 제대로 됐다면 이때 눈 바로 뜨고 봐야 됩니다. 뭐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 버튼 그리고 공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